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초3 딸 맘입니다. 저희 아이는 언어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영어 영상도 보여주고 듣기 자료들도 꽤 노출시키는 편입니다. 자료들을 정할 때 수준은 약간 높은 것이 좋아할까요? 약간 낮은 것이 좋을까요? 제가 기준을 잘 모르겠어서 궁금합니다, 코치님.
음. 아.
그리고 많이 듣는 만큼 발음도 좋아질까요? 입니다. 네.
제가 이제 캐나다 유학 가서 첫 번째 뭘 했냐면 제가 이제 MBA를 공부하러 갔잖아요.
네. 네네.
그랬는데 그 교수님한테 내가 얘기를 했어. 내가 한국에서 온 엄마고 내 아이가 둘이 있다. 나는 이 아이들한테 영어 공부를 시키고 싶다. 그랬더니 교수님이 딱 그냥 간단하게 주소 하나 주더라고. 주소 하나. 그래서 이제 그 주소를 갖고 그걸 찾아갔어요. 근데 거기가 내가 이게 방송에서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막 간판에 써 있잖아. 떡떡떡 땅땅땅 이렇게 써 있잖아 막. <laughs> 난 지방 갈 때 깜짝깜짝 놀래. 땅 이렇게 써 있어. 그리고 한때 대치동에는 대치 은마사갈에 떡 이렇게 써 있는 집이 있었어. 그 집 이제 문 닫았거든. 우리 간판 공예에 살고 있잖아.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막 간판을 못하게 하니까 이제 막 여기 뭐니 그거 코팅으로 그거를 막 간판처럼 크게 만들고.
<laughs> 아이고, <clears throat>
근데 여튼 외국은 간판이 없어요. 주소 하나 있어요, 그냥. 그것도 주소가 건물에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 찾아갔지. 찾아갔는데 거기가 이제 현지인들, 교수들 가는 저기 서점이야.
아, 교수님들이 가는 서점.
예. 그러니까 진짜 그 Canadian들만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가는 그런 서점이에요.
아. 음.
일반인은 안 가는 데야. 거기를 갔지. 그래서 애 둘을 데리고. 거기를 가서 내가 또 설명을 했지. 내가 얘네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 했더니 선생님이 이제 이 아이들을 몇백 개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섹션을 딱딱딱 주는데 포인트는 뭐냐면 얘가 아는 내용 중에서 한 30%만 up되는, 그러니까 10이 있으면 7은 내가 이미 알아.
네네. 음. 음. 음.
3은 새로운 내용이야. 이런 교재를 스타트하는 거야.
음. 아, 이것도 그, 이렇게 나왔네.
꿀팁이지.
어, 나왔네, 나왔어.
그래서 여러분이 아는 AR, 렉살이 필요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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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딴 건 아니야. 내가 그 백날 얘기 안 해도 내가 자세히 설명 안 하니까 여러분이 잘 못 알아듣는데 이게 포인트야.
오늘 진짜 제대로 지금 완전 설명이다.
그래서 한 바닥에서 7은 내가 이미 알아.
음, 음, 음.
3을 내가 몰라. 그럴 때 인간이 도전하는 거야.
아, 어, 어.
근데 내가 1만 알아. 9를 몰라. 누가 하니?
그렇지.
누가 하니?
그렇지. 아,
이제 어쩌다 라면 한번 끓였는데 나한테 막 구절판 만들라 그래 막.
그렇지. 그렇지.
넘사벽은 못하는 거야, 공부는.
아, 7대4.
조금 조금 조금씩. 그러다가 막 6이 될 수도 있고 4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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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또 너무 쉬운 거죠. 그러면 에잉? 그러니까 제일 웃기는 게 뭐냐면 되게 유명한 책이라고 사왔어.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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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아이가 3만 원 주고 사왔어.
음, 음,
근데 애가 1분 안에 다 봐.
음.
너무 아깝잖아.
그쵸.
그런 거 많지 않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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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응?
그쵸. 맞아.
3만 원, 3만 원, 3만 원, 10만 원 그냥 나와.
그치, 그치, 그치.
책 세 권에.
그렇지.
그건 바보 같은 거야. 바보 같은 거.
시간 아깝고 돈 아깝고.
애가 책을 폈을 때 코가 빠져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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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거 알고 싶다. 지적 호기심이 막 생기는 그런 레벨을 찾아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아, 이건 핵심이네, 완전.
근데 여러분들은 내 아이가 몇 살, 몇 학년 이것만 따지고 거기에서 고르니 애가 무슨 재미가 있니?
음, 음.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맞아.
그래서 이거에 대한 답은 뭐냐면 내가 아는 것보다 조금 업데이트 되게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수학으로 생각한다면 1단원에서 5단원까지 있을 때 나는 1단원, 2단원은 잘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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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3단원은 못할 수도 있어. 그치? 근데 5단원, 6단원은 너무 쉬울 수 있잖아.
그쵸. 그쵸.
그래서 내가 항상 교재를 두 권씩 해라.
음, 음.
개념하고 그 다음에 응용을 같이 사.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쉬운 거는 응용을 넣어줘. 아니면 심화를 넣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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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응용하는 거거든. 수학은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영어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지. 그래야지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것도 완전 꿀팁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주제 자체도 내가 좋아하는 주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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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들이 코를 쳐박아. 이렇게 술 쳐박아.
그치. 어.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다. 오늘 꿀팁 나왔니?
오, 완전 도움될 것 같아, 이거 완전. 딱 정확하게, 딱 이제 딱 집어줬잖아. 발음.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왜 내가 재밌는 거는 어려운 것도 해.
음, 음. 맞아, 맞아.
그치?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너무 재밌지만 쉬워.
어. 음.
그러면 머릿속에 이미 들어있어.
그치, 그치.
그래서 애의 그 능력도 되게 중요해. 우리 아이가 이거를 정말 스캔하는 애냐, 우리 아이는 한 줄 한 줄 해줘야 되느냐.
음, 음,
근데 한 줄 한 줄이라고 나쁜 것도 아니야.
맞아.
왜? 그 애들은 새기는 공부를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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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각인. 우리 아들이 브루스가 그렇게 공부를 해. 책을 보면 각인하는 애가 있고 책을 보고 스캔하는 애가 있어. 아니면 그냥 여러분이 아는 이 가로 저기 대각선을 읽는 애들, 속독하는 애들 있잖아.
똑똑하고, 어, 음.
속독하지만 내용 다 아는 애들이 있고 속독하면서 이 줄만 보는 애들이 있어.
속독하면서
어?
그것도 너무 재밌다. 응?
대각선을 읽으라는 거는 전체를 보면서 쭉 보라는 얘기잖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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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렇게 보라는 얘기인데 얘는 요 줄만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laughs> 속독을 잘못 배워.
그래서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런 거 안 되는 거라고. 애에 따라 달라.
아, 너무 재밌다.
애에 따라 달라.
아, 그렇지. 맞아.
근데 우리 아들은 각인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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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기듯이. 카브. 근데 그 대신에 하잖아. 100% 알아.
그치, 온전히 자기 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 딸은 어떤 식으로 공부하냐면 빨려 들어가.
음, 음,
뚜뚜뚜뚜뚜 빌드업 뚜뚜뚜뚜뚜뚜뚜뚜 다 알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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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그래서 싹 빠져나와. 뚜뚜뚜뚜뚜뚜 이렇게 공부를 해. 나는 어떻게 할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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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일단 더럽게 공부하잖아. 책을 더럽게 쓰잖아. 나는 이렇게 보고 뼈대 골라.
어,
그리고 내 거랑 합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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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니면 그래서 내가 요즘에 책을 읽어보니 다 내 내용이야.
아유, 진짜.
요즘에 나오는 교육서에 샤론코치 내용이 없는 게 거의 없어. 내 책인가?
음.
까봐. 내 책인가? 아, 진짜 우리 유튜브가 오래 하긴 오래 했더라. 너무 복사들 하더라 진짜. 우리 단톡방에서도 그런 얘기 했지?
아유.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음.
되게 중요해. 제제맘님이 저희 아이 실제 사례인데 시험 치면 AR 렉사일이 얼마 안 나오는데 과학사의 배경 지식이 늘어나고 관심이 있는 분야 아주 레벨이 높은 영어 원사도 집중해서 잘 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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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애가 스캔이 안 된다.
음. 음. 음.
각인이다라고 속상해할 필요가 없어.
음.
늦은 애들이 더 잘할 수도 있어. 그리고 확실하게 알아.
음.
확실하게. 그리고 얘네들 궁금하면 막 답답해갖고 속이 답답해서 문제를 못 풀어.
음. 음.
그러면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하잖아. 아니야.
어.
전체로. 그러니까 수능은 우리나라의 12년 교육과정을 보는 거야.
음. 음. 그쵸.
이렇게 봐야 돼. 그냥 어디에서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 거야.
음.
범위가 없어요.
음.
수능은 기본적으로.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너무 속상해하지 마.
음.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하는 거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발음.
아, 네네. 발음? 음. 음.
자, 우리 모국어를 배울 때 마찬가지야. 특히 초3까지 해당이 되는데 10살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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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은 대로 따라 말하는 거야.
그쵸. 들은 대로 말하기.
근데 우리는 왜 안 되느냐.
음. 음.
우리는 그 애매한 파닉스를 배워가지고. 들은 대로 못해. 그리고 이 귀가 생각보다 점점점 청력이 떨어져.
음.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데시벨을 높여야지 듣는 거야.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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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할머니들이 만일에 정말 오셨다. TV 엄청 크게 틀어.
음. 맞아.
그럼 우리는 생각하잖아. 아니 정말 이해해야 돼.
맞아.
안 들리셔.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안 들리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효심을 좀 발휘하고 나도 늙으면 저렇게 된다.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해야 돼, 여러분들.
그래, 맞아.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아.
가져야 돼.
어, 진짜.
정말 짜증, 근데 진짜 짜증 나거든.
음.
왜 이렇게 크게 틀어 막 줄이잖아.
그리고 크게 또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안 들리니까.
안 들려서.
저도 그거를 몰랐어.
안 들리니까. 이 청각이, 그거는 신이 우리한테 주신 은혜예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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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가 들면 웬만한 거는 보지 말고 웬만한 건 듣지 마라 라고 해주는 거야.
음. <laughs> 갑자기.
그래야지 안 싸우지. <laughs> 눈이 제일 좋은 그 민족이 몽고족이에요.
웬만하면 듣지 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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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몽고족은 시력이 우리가 왜 2.0이라 걔네는 막 4.0도 돼.
걔는 사진 맞아. 옛날에 뭐 어디 다큐에서 본 것 같아요.
왜냐면 거기는 우리가 어떤 물건을 볼 때는 랜드마크 같은 게 있잖아.
음,
딱 봤을 때 여의도 뭐 빌딩에서 여의도 이렇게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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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몽고는 아무것도 없잖아.
그치.
막 평야만 있어.
응.
저기 점이 하나 있어. <laughs> 눈이 좋아야 되지 않겠니?
눈 좋아질 수밖에 없어.
그치?
맞아.
우리는 요즘에 무서워 죽겠어.
음.
이렇게 돌리면 잠실 타고 딱 보여.
맞아. 어디서든 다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강을 딱 건너면 여기 63빌딩이 딱 보여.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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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딱 이러면 여기 성수동 건물이 보이잖아. 눈이 그렇게 좋을 필요가 없어.
맞아.
근데 몽고 생각해봐.
음, 음, 음.
아무것도 없어. 뿌연데 딱 저기 점 하나.
눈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며.
다 다른 거야 이게.
아, 음, 음, 음,
다른 거야 이게. 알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발음은 그냥 냅둬.
음, 음, 음.
냅둬 자꾸 듣게 해줘. 근데 이제 엄마가 발음이 나쁜 사람한테 고민하잖아.
그쵸. 우리는 뭐 다 이제 뭐 대부분 음.
근데 그거는 아이한테 만일에 아이가 처음에는 이제 엄마 말 이렇게 듣고 있다가 처음에 이제 수정을 해줘. 엄마 그거 아니야.
어, 저도 맨날 들어요.
알려줘.
그거 아니라고.
그치?
그거 아니야. 어.
엄마 혀를 내밀어봐. 뜨, 뜨, 막 이래.
뭐, 짜증나요.
아, 막 이러잖아 애들이.
막 짜증나요. 어, 어.
근데 그럴 때 얘기를 해.
음, 음, 음.
엄마도 알고 싶은데 엄마가 제대로 못 배워가지고 너래도 잘해라.
그니까.
아, 그리고 엄마 너무 얘기하지 마. 엄마 너무 창피하고 자존심 상해. <laughs> 난 솔직하게 말하는 게 맞다고 봐. 엄마는 고치고 싶은데 사실 엄마는 좀 불가능하거든.
맞아.
너나 잘해라.
응.
엄마 너 창피하지? 너도 창피해.
한창 막 배우고 이럴 때 잘난 척 하려고 저한테 엄청 그랬었어요.
<laughs> 아, 엄청 잘난 척해. 혀를 내밀어, 혀를 막 뜨, 이제 학원에서 그대로 배워.
어, 그러니까. 어, 다시 해봐!
나 우리한테 얘기해주잖아.
막 이러잖아요. 저한테 다시 해봐!
그러면 정말 이 안에 있는 내장부터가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을 해, 우리가.
막 어, 맞아, 맞아.
근데 괜찮아.
어. 음, 음, 음.
칭찬해주고, 그리고 얘기를 해. 요즘 오디오가 너무 많잖아. 음원을 들어라.
듣자.
나를 따라하지 말아라.
어, 음원 듣자.
나를 따라하지 마라. 저희도 아이가 제 영어 하는 걸 흉내내요.
그러니까.
괜찮아. 어쩔 수 없어. 뭐가 중요하겠어, 그까짓 게.
아니, 그래서 저는 가끔 옛날에 단어 시험 같은 거 이제 집에서 한번 봐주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얘가 저를 놀리려고 뭐라고?
음,
막 이래요.
음,
그러면은 저도 처음에 뭐 이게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그맣게 얘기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모르겠는데? 엄마가 막 제대로 발음해서 뭐 틀릴 것 같은데? 막 이러더라고요.
음. 근데 내 나이가 되잖아.
짜증나더라고요. 음.
그러면 우리 아들, 딸이 나를 이제 보호하려고 하잖아.
아주 짜증나더라고요. 어, 그래, 맞아.
내 나이가 되면 이제 보호하려고 그래.
저 그 얘기 어제 우리 어제 얘기했었나요?
어, 무슨 얘기가 있는데?
그 코코씨 약간 찡했잖아요. 그거 약간 위로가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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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들이 이제 나를 이제 더 힐링하게 해준다.
응, 응, 응.
얘가 어른이 됐다.
어른이 됐어.
그 얘기했어요. 저 코코를 약간 찡했잖아요.
어, 어. 그리고 이렇게 어떤 상황을 설명을 해도 자기가 이렇게 판단을 해줘.
음, 음.
그래서 괜찮다고.
아유, 아, 기특해라.
그까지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어.
그래서 내가 되게 위로를 많이 받고, 그리고 날 뭐 설명해줘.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아들이 나 앉혀놓고 로봇공학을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하잖아. 그 챗 GPT도 나한테 옛날에 들었던 얘기야. 지금 막 난리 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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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한참 얘기해주고 막 얘기해줘. 괜찮아. 저는 원어민 선생님께서 배우게 한 엄마한테 감사하라고 해요.
음.
엄마는 그런 교육 못 받았다고 생색내는구나. <laughs> 엄마는 너처럼 배운 세대가 아니다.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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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응.
아니, 우리는 어쩌면 그처럼 배워도 못할 수도 있어.
그래, 그래, 우리 맞아.
못하는 거에 대해 부끄러워하지 마. 우리 한국인인데 뭐 어때 그까짓 거.
어쩌라고, 어, 어떻게, 어,
그리고 우리 국력이 많아지잖아. 그러면 이게 한국식의 영어가 또 표본이 돼서 토플에 나와.
어, 음. 그래, 맞아. 그렇게 되자.
진짜라니까?
그렇게 되자.
토플에 그 미국식 발음, 영어 발음하는 게 아니야. 아, 예를 들어서 뭐 아시아인이 하는 아니면 뭐 그 또 뭐냐, 남미 계통 영어들이 막 나와.
응, 응, 응. 음. 그치, 그치.
토플은 그러니까 이게 미국 말이 아니라 세계 말이잖아.
음,
Global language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음, 음, 음,
그래서 한국에서 이렇게 더듬더듬하는 영어가 토플에 나올 수도 있어.
음, 음.
우리나라가 부자가 되면 5대 강국에 들어가면 돼.
부자가 되자.
5대 강국에.
부자가, 부자가 되자.
그리고 그들이 제2외국어로 한국어를 배울 거야.
그래, 맞아.
우리는 거기 가서 이제 한국어 강사하는 거지 뭐.
그때까지 기다려야겠다.
뭐 어떤 그까짓 거.
음.
안 돼. 신경 쓰지 마. <laughs> 배째라면 배우째라. 뭘 걱정이야.
아,
그 속독에서 그 대각선 읽는 거, 대각선 볼드만 읽는다는 거 너무 재밌지?
음, 음, 음. 그거 너무 재밌다, 지금. 이것만 배웠어.
<laughs> 그래서 걔네들 설명을 못 해. 걔네들은 진짜로. 그 속독의 폐해예요. 설명을 못 해. 그리고 더 웃긴 거는 뭐냐면 또 그 막 그 중요한 거에 밑줄 그라고 하잖아.
아, 너무 웃겨. 음, 음.
그러면 그 중요한 걸 못 찾아갖고 전체에 다 밑줄 그어. 하이라이트 그냥 하나 다 날려야 돼. 그냥 볼펜 하나 날려야 돼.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 그것도 되게 중요한 거야.
아우, 너무 웃겨.
어떤 게 중요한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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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문장의 구조 같은 걸 설명을 많이 해주는데 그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목차를 보여주는 게 제일 좋아. 목차. 저도 이번에 이제 강의안을 만들면서 그 뼈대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지는 거야.
목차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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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달하는 입장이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뼈대를 만드는 게 결국 책을 만들 때도 거기 목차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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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장 이름이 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또 기본적으로 또 테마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테마 밑에 또 세부가 있잖아. 그런 걸 좀 가르쳐줘봐.
음, 음, 음.
그래서 책 한 권을 갖고도 강의할 게 너무 많아.
맞아, 진짜. 그거 코치님 공부하신 그 방법 가르쳐줘도 좋을 것 같아요.
뭐.
그거 이렇게 목차별로 지금 방금 얘기하신 거.
교과, 그러니까 어떤 책이든 항상 표지에 대한 설명, 목차에 대한 설명, 예, 그다음 프롤로그, 본 내용, 에필로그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거를 좀 설명해 주면 되게 좋아.
음, 음.
요즘 이것저것 듣다가 아이가 필리핀 영어네. 리틀님은 또 자기가 영국식 발음이라고.
<laughs> 어, 아.
리틀님 오늘 좀 자랑을 많이 하는데. 리틀님 오늘 슈퍼챗을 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아까도 그 남편이 어디서 들었는데 그걸 어떻게 알았냐. <laughs> 리틀님 맞지 아까? 아닌가 딴 분인가? 내가 헷갈릴 수도 있어.
아, 너무 그 엘리베이터에서 첫째가 잘해요. 그분이 리틀님이었어요?
그게 그치, 그게 리틀님이지? 아니니? 나 너무 급 궁금해지고 있네.
몰라요. 기억이 안 나요.
급 궁금해지고 있네, 그분.
아, 너무해.
그러면 맞네. 아니, 아닌가. 헷갈린다. 아니, 아니 말자. 아, 밍미님이다. 밍미님.
아, 다른 분이었다.
아, 밍미님. 미안해, 리틀님.
아, 너무 재밌다.
아, 밍미님 오늘 슈퍼챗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아니구나.
아, 너무 재밌다.
재밌다.